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제 키우던 밀웜이 성충이 됐습니다. 네, 얘네들 이제 갈색 거저리 딱정벌레라고 하는데, 이제 얘네들이 다 커가지고 얼마 안 있으면 죽을 거예요. 네, 그렇게 오래 안 살 텐데 이제 얘네들을 자연으로 보내주려고 합니다. 네, 저희 집 뒤쪽에 풀숲이 많아요. 이렇게 거의 정글이죠. 이런데 보내주면 잘 살 것 같기도 하고, 네, 그래서 보내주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. 네, 이걸 하나하나 보내줄 수가 없기 때문에 부어서 보내주도록 할게요. 자, 보내주겠습니다. 자, 자연 속으로 보내줬습니다. 잘 살길.